키워드로 살펴보는 법률 용어 풀이로 시작을 해볼 텐데요. 법용이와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 알아볼 용어는요, 무효와 취소인데요. 어, 사실 언뜻 들었을 때는 무효와 취소 같은 의미가 아닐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법률적으로는 이 법률적 효과가 굉장히 좀 차이가 난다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세하게 좀 알아보겠습니다. 아, 변호사님, 무효와 취소 같은 의미가 아닐까 생각하시는 분 많을 것 같아요.
예, 무효와 취소가 그 법률 효과를 없애는 것, 아예 없애는 것에 대해서는 어, 동일한 어, 효과를 가지기 때문에 헷갈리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음, 네.
예, 그렇지만 이제 무효는 아예 처음부터 당연히 효력이 없는 거고, 어, 취소는 원래 처음에는 효력이 있다가 이제 취소권자가 아, 취소 행위를 함으로써 이제 그제서야 이제 효력이 없어지는 거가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양자가 효력이 결국에는 궁극적으로는 없, 없다는 것이 동일하지만 처음에 효력이 있었는지 없었는지에 좀 달라집니다.
음, 처음부터 이 효력이 있다가 없어진 것으로 볼 것이냐, 아니면 처음부터 없던 것으로 볼 것이냐, 이 두 이제 차이점이 있다라는 것인데요. 그러면 우선 무효 같은 경우 어떤 법률적 의미를 갖는지 좀 설명을 해주시죠.
예, 무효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당연히 효력이 없는 것으로 확정된 경우를 말하게 됩니다. 민법에 같은 경우에 무효인 경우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법조문에 걸쳐서 규정하고 있는데요.
음,
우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민법 백삼 조의 반사의 질서에 관한 경우에는 법률행위가 무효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음,
실제 판례를 보면 부동산 명의실명법이 있는데 만약에 이거에 대해서 부실법에 따라서 반해서 명의신탁을 했다. 그럴 경우는 이 명의신탁 행위가 반사의 질서로서 무효다라고 판례가 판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민법은 또 그 불공정한 법률행위, 어, 궁박, 경솔, 무경험을 이용해서 현저하게 불공정한 행위를 했을 경우에는 또 이것도 무효다라고 어, 규정하고 있습니다.
음,
실제 판례를 보면은 어, 어떤 사람이 좀 매도인이 좀 많이 어리석습니다. 그래서 그 어리석음을 이용해서 매수인이 시세보다 팔분의 일 가격으로 부동산을 매수했고, 그 매수자가 바로 그 다음에 어, 네다섯 배의 가량 어, 부풀려, 이익을 부풀려서 바로 팔은 사례가 있습니다.
음,
이 경우에 그 매수인이 매도인의 어리석음을 어, 이용해서 팔분의 일 가격으로 매, 어, 매수했으므로 이 매매 계약이 무효다라고 하는 실제 판례도 있습니다. 그리고 백칠 조에, 민법 백칠 조에 보면은 진의 아닌 의사표시가 있습니다.
음, 네.
어, 의사가 그 의, 의사를 표현하는 의사표시자가 어, 진의가 아니다, 진짜가 아니다 라고 할 경우에 효력은 있지만, 근데 그거를 그 사람이 의사표시자가 아, 이거 진짜 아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을 경우에는 이 법률 행위 또한 무효라고 판시하고 있습니다. 실제적인 판례를 보면은 어, 사장님이 사직의사가 없는 의사, 근로자가 어, 사직 의사표시를 어, 제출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어, 너 사직서를 제출해. 근데 정말 근로자는 사직 의사가 없었는데 불구하고 어, 사장님의 말에 따라서 어쩔 수 없이 어, 사직서를 제출할 경우에 이럴 경우에 의사, 의원 면직에 대해서는 어, 무효다라고 판례를 어, 실시하고 있는데, 이때 무효한 이유가 바로 민법의 백칠 조에 따라서 무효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통정에 의한 의사표시가 있습니다.
네.
서로 돈을 빌려주고 빌린 갚고 이런 관계가 아닌데 서로 돈을 빌려줬다, 서로 짜가지고 차용증을 어, 작성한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 민법 백팔 조에 따라서 통정한 의사표시로 무효인 경우도 있습니다.
음.
또 민법 백삼십 조에 따라서 어, 대리권이 없는 자가 임의대로 어, 대리권을 행사한 경우에도 무효라고 어, 규정하고 있습니다.
음. 네, 변호사님께서 이제 민법에 규정된 어, 조항들을 어, 명시를 해주시면서 어떤 경우에 어, 우리가 법률행위에 대해서 이제 무효라고 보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이제 취소를 알아볼 차례입니다. 취소가 갖는 법적인 의미 좀 설명을 해주시죠.
예, 방금 전에 무효는 처음부터 효력이 없는 것으로 확정된 경우를 말하지만 취소는 처음에는 효력이 있습니다.
음.
그런 겨-, 그렇지만 그 다음에 취소권자가 언제든지 취소할 수 있는데 그 취소를 행사했을 때 비로소 그 법률 행위가 이제 무효가 되는 경우가 바로 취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경우에도 민법에서 규정하고 있는데요.
음.
어, 민법 백구 조에 보면 착오의 의사표, 의사표시, 이 착오가 어, 중요한 부분에 대한 의사표시, 의사표시로 이루어진 경우에는 취소할 수 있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실제 판례를 보면은 어, 어, 갑과 을이 예를 들어 있습니다.
네.
갑이 있고 을이 있는데 서로 어, 경계선, 토지 경계선상에 붙어 있는데 둘이 어, 교환 계약을 하기로 한 거예요. 이 토지를 내 땅과 네 땅을 서로 바, 바꾸자라고 했는데 실제로 나중에 알고 봤더니 경계가 어, 불분명해가지고 갑이 내 땅도 주면서 결국 내 땅을 가져오는 이런 경계선상에 불분명한 경우에 아, 이 교환 계약이 어, 착오에 의한 것으로서 언제든지 취소할 수 있다라고 한 판례가 있습니다.
음.
또 어, 우리가 이제 사기 강박에 의한 의사표시도 취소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네. 음.
우리가 어디 투자를 했는데 그 투자가 만약에 사기에 의해서 기망행위에 의해서 투자를 했을 경우에 이 투자 계약 자체를 어, 나는 사기를 당했으니까 투자 계약을 취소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경우가 보통 있고요. 그다음에 강박, 내가 실제적으로 돈을 어, 빌리지 않았는데 강박에 의해서 그 두려움에서 어, 차용증을 작성할 경우에는 그 강박의 의사표시도 취소할 수 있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음.
네, 어떠한 경우에 이제 우리가 법률 행위를 취소할 수 있는지 아, 그 부분에 대해서 짚어주셨는데요. 사실 아, 무효와 취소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생각이 나는 게 또 있어요. 우리가 이전에도 사실 많이 좀 다뤄봤던 내용이기는 한데 아, 혼인 무효와 혼인 취소 관련된 내용입니다. 예전에 이제 사연을 통해서 좀 많이 접했던 것 같은데 무효와 취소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변호사님께서 혼인 무효와 혼인 취소는 좀 어떻게 다른지 설명을 해주시죠.
예, 혼인 무효와 혼인 취소 사유에 대해서 민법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혼인 무효일 경우에는 혼인 의사의 합의가 없는 경우, 즉 어, 내가 나 혼인신고서에 사인하지도 않고 서명하지도 않았는데 상대방이 임의대로 혼인신고를 할 경우가 있습니다.
음.
이럴 경우에 혼인 의사가 없다고 판단해서 어, 무효다라고 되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팔촌 이내 혈족에 대해서 어, 혼인, 혼인이 성립된 경우, 그 다음에 어, 양부모계가 직계 혈족인 관계, 이럴 경우에 혼인 무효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혼인 취소일 경우에는 어, 십팔 세 미만의 혼인 전력이 안 된 미성년자의 결혼일 경우, 그 다음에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중혼, 그 다음에 사기 또는 강박으로 혼인 의사 표시를 한 경우, 이럴 경우에 혼인 취소 사유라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음. 음.
만약에 혼인 무효가 될 경우에는 혼인 무효 소송으로 어, 혼인 관계를 해소해야 되고요.
음.
혼인 취소 사유일 경우에는 혼인 취소 소송으로 해결해야 됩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무효와 취소 관련해서 우리가 좀 알아두면 좋은 점이 있다면 좀 설명을 해주시죠.
예, 무효는 처음부터 아예 효력이 없기 때문에 언제든지 무효를 주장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지만 취소는 처음부터 효력이 있다가 나중에 어, 효력이 없는 거기 때문에 법에서는 취소 기간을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무효는 언제든지 주장할 수 있지만 취소는 어, 내가 취소권을 행사할 수 있는 기간이 정해져 있다는 것을 유의하셔야 됩니다.
음. 네, 무효와 취소의 차이점에 대해서 상세하게 좀 알아봤습니다.